고! 형아랑 오네. 와, 저기 요트도, 요트 타고 다닌다. 와우. 어, 선풍기. 좋은데? 아빠는 선풍기 없는데. <laughs> 근데 바람은 좀 불어.
어, 그늘에 재밌겠다.
못했어요.
이게 자작나무.
라라라라라라라. 음, 저기 있네, 저기. 보여? 사자가 침 뱉고 있잖아, 저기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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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저까지 가야 돼?
응.
어. 저까지 가야 돼.
할 수 없는 거.
근데 꽤 빨리 갈 것 같은데?
생각보다 빨리 가. 한 십오 분?
몇 킬로 안 돼 보이는데?
십오. 어, 십오 분 정도 가면 될 거야. 이 다리가 어떻게 이런 식으로 지었을까? 뭐, 그거 같지 않아? 뱀, 뱀 안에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거야.
헐.
아니, 지네.
응. 지네는 엄청 길어.
지네가 엄청 길다고?
그리고 지네는 눈도 있거든.
뭐가 있다고?
눈도 있거든.
눈도 있다고? 눈 저 앞에 있겠지, 그러면.
아프리카에 사는 지네는 일 미터인 지네도 있대.
일 미터?
어느 책에서 봤어.
아, 저 연꽃 같은 거가 있구나.
아빠, 나 이 지퍼 좀 닫아줘. 아, 잠깐만.
어디에? 어딜 놀라고? 위에? 밑에?
내일 너 그거 좀 받아.
저 사진 찍는다 한다. 어, 공호부.
갔다.
아빠랑?
뭘 아빠랑 간지 모른다. 지금 오다가 그냥 가겠다고 갔다.
할 수 없는 곳. 할 수 없는 가 나나나나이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는 그리 인서 여기가 더 나을 것 같은데?
어, 맞네, 인서야.
와우, 배.
아, 그러네. 배도 나오네. 쟤 어디가? 앞만 보고 가는 아이가.
야, 여기는 점프 안 하나?
여기 너무 햇빛이야.
이거 해야지, 이거. 이거 해야지, 이거. 귀야. 어? 귀야.
좀 더 뒤로 가야 돼. 좀 더, 좀 더 뒤로 가야 돼. 오케이. 조금 앞으로.
나 손에 물을 담을래.
됐나? 아. 야, 힘들다.
아빠 그거 뭐야? 나 손에 물 담을래. 그거 뭐야?
뭐? 코코넛인데 뭐 마셔봐. 나와보래.
뒤로 나와봐.
아이스 시원하지. 그걸 반대쪽에서 받는 게 안 낫나? 반대쪽에서 받아봐.
됐어?
서, 서.
나도 할래.
어, 가봐.
조인서는?
서 다시 아 해봐. 이건 안 맞는데 위치가. 아니 위치가 안 맞아서. 아 해봐. 알았어, 니 걸로 해줄게.
준명이는 그거 해봐. 비대, 비대. 엉덩이 이렇게 해봐.
준비 어떡할 뭐 할 거야?
이렇게 하면 나와? 조인서.
그렇게 하면
조인서, 조인서.
어, 준명이 완전 가려버렸어.
숙여봐.
좀 더 앞으로 가야 돼.
우리가 뒤로 가도 된다. 쟤는 서 있어야 된다. 그게 제일 낫다.
서봐, 엄마 봐봐. 앞으로 가.